예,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습니다. 거의 장중에 변동성이 마치 뭐 놀이공원에 온 것 마냥 짧은 음, 굴곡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여러 번 반복됐었죠. 오늘 음, 시장 분봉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코스닥만 볼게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지만 코스닥 굴곡이 더 거칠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특정 라인에서 특정 라인에서 이탈했다가도 회복하고 이탈했다가도 회복하고 돌파했다가도 돌아오고 돌파했다가도 돌아오는 어, 정말 어, 토 나올 것 같은 움직임을 하루 종일 보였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정말 어, 단타 투자를 하시는 분들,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왠지 많이 꼬였을 가능성이 있어요. 엇박자를 잘 탈 수 있는 거죠. 돌파했다, 오케이 매수, 아이고 떨어지고, 밀렸다 매도, 올라가고, 엇박자를 굉장히 많이 탈 수 있는, 평소보다요. 평소보다 탈 수 있는 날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 관망을 유지하되 어, 가진 종목이 조금 많이 올라온 것들이 오늘 많았어요. 그런 것들을 매도를 하고 교체를 하는 대응을 조금 했습니다. 그리고 끌고 가는, 크게 수익 난 것들을 지금 끌고 오는 게 많은데 그런 것들도 그냥 끌고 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 끌고 가는 것에 대한 음, 전략은 외국인은 외국인의 포지션과 개인들의 포지션은 그런 것들을 보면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V반등은 이미 끝났습니다. V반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W 반등을 기다렸던, 혹은 어, 뭐 L자 침체를 기다렸던, 어, 이런 언론에서 얘기했던 L자, L자형 파동이나 W 파동이나 혹은 역 N자형 파동 하락하는 이런 것들을 기다렸던 사람들은 매매를 쉽게 못했겠죠. 아무래도 편안하게 못했겠죠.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올라갔으니까 떨어질 거다라고 해서 계속 비중을 줄여오거나, 그쵸? 소, 소극적인 대응을 했을 거예요. 어. 하지만 저는 외국인들의 포지션을 파악을 하고, 어? 이거 얘네들 뭔가 있구나. V자 반등이 가능성이 높아지, 높아졌다. 베팅을 할 땐 하고 계속 현금보다는 주식이 좋은 시기니까 계속 매도 교체하거나 아니면 끌고 가거나 전략을, 전략을 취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등장에서 할 만큼 했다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했다라는 거죠. 어, 어쨌든 그렇게 삼월 십구일부터 한 삼 주간 시장이 달려왔는데 코스닥이 사십칠 퍼센트 상승이라는 경이적인 수치를 또 기록을 했어요. 역사적인 수치. 어, 전 세계에서 다들 부러워하는 지금 코스닥이 될 겁니다. 근데 가장 마음이 아팠던 시장이었으니까 당연히 보상도 그만큼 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결국에는 육십 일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끝났죠. 육십 일 라인을 회복을 하면서 육십 일 기준이 육백십육 점 이오 포인트인데 오늘 종가가 육백십오 점 구오, 거의 육십 일에 안착, 아, 종가, 아니, 시초가 정도에는 돌파를 했었는데 거기 거의 안착시켜 놓는 하루를, 어, 만들어냈습니다. 음, 거의 그냥 계속 추세 이탈 없이 장중 조정도 크지 않고, 그렇죠? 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 이면에는, 음, 외국인들의 상승을 추구하는 포지션과 개인들의 폭락을 기다리는 포지션 두 개가 합쳐져서 나타낸 결과겠죠. 오늘도 인버스의 수급을 보니까 제가 소름이 돋았습니다. 오늘 이 정도까지 개인들이 어느 정도의 광적으로 미쳐있다. 아, 저는 조금 속상합니다. 이걸 이런 거 보면요. 어, 그냥 이게 사실 이 돈, 이 돈이 만약, 만약에 좀 종목을 좀 튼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됐다면, 아, 그러면 또 개인들이 또 개입하니까 또 안 좋을 수 있겠다. 예, 개인들이 솔직히 이렇게 빠져 있으니까 또 증시가 올라가는 것도 해요. 이런, 어, 삼성전자나 인버스에 좀 이렇게 붙어, 큰 돈이 붙어 있으니까. 오늘도 거래대금이 일조 육천억이 나왔어요. 이 선물, 어, 이백 선물 이, 그 투엑스 두 배로 움직이는 여기에 선물 인버스에 하락을 일 퍼센트 하면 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기대되는, 음, 이티에프입니다. 요게 이렇게 지금 집중되고 있는데 거의 뭐 동학개미운동이 여기 이게 지금 삼성전자에서 이쪽으로 넘어왔죠. 누가 이름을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참 다분히 의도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들을 한 방향 쪽에 묶어놓, 묶어놓고 시장은 유유히 올라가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참 외국인들의 승리가 거의 확실시 된 거고 되어지고 있는 거고, 어, 외국인들을 철저히 따라하지 않는다면은, 어, 정말 소중한 시간이 계속 가는 겁니다. 이거 진짜 지금이라도, 어, 혹시나 이 영상을 접하시는 인버스 투자자가 있으시면 내려와서 탄력적인 거 교체하세요. 한 방에 얘 올라가봤자 몇 프로일 거 아니에요. 한 방에 이십, 삼십 퍼센트 가는 거 하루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중소형주로 가면. 그거 만약에 내가 이 인버스에서 지금 백만 원 손실 중이야. 내가 백만 원 손실 때문에 지금 못하겠어. 근데 시장은 지금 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바닥 대비. 백만 원 그냥 옮겨가지고 다른 거 탔더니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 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 백만 원이 아니라 이백만 원, 삼백만 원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라고요. 이론상 그렇게 된다고요. 매달릴 곳에 매달리셔야지. 이렇게 하면 지금 누구, 누구 좋으라고 이거를 끌어올리고 누구 좋으라고 시장을 내리꽂습니까?
잠깐 내리꽂는 날에 개인들 이거 와르르 다 팔걸요. 내리꽂으면 선물 인버스 올라가는 날이겠죠. 그러나 그게 과연 얼, 어떻게 얼, 어, 어떤 식으로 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와, 마치 그냥 기관들이 동학개미운동 인버스 사라고 부추기는 것처럼 오해받을 수도 있겠어요. 어? 계속 시장은 올라갑니다. 계속 마음 아플 거예요. 하루 종일 떨어지라 기도했는데 오늘 계속 지속적으로 설렜을 거 아니에요. 오르락 내리락 했잖아요. 오늘 시장 드디어 폭락한다. 응? 시장 드디어 폭락한다. 에이 뭐야, 폭락한다. 폭락한다. 그러더니 뭐예요 결국에는. 외국인들은 지금 오늘 아침에 계속 말씀드려왔던 내용, 외국인들은 오늘 아침에 어떻게 됐냐면요, 변화를 주는 듯 했어요. 오늘 아침에 외국인들의 코스피 현물 보세요. 오늘 분명히 매수로 출발했다고요. 아침에. 그쵸? 매수로 아침에 출발했는데 원래대로 현물 매도합니다. 원래대로 매도를 하면서 종합적으로는 천팔백억대를 팔았어요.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이거든요. 그런데 선물, 선물이 따라와야지. 선물을, 선물 보시면, 어우, 막판에 좀 줄였네. 선물 보시면, 그 옵션 만기라 그래요, 저거. 선물을 보시면 아침에 분명히 매도로 출발을 했어요. 그쵸? 아침에 잔뜩 매도로 출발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오늘은 포지션이 좀 바꿔주는구나 라고 했는데 오후 들어서 다시 매수 전환을 해줍니다. 원래 가던 포지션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물량은 좀 줄였지만요. 천육백억까지 됐었는데 방금 어, 마감 시간에 줄여버렸네요. 내일 아침에 출발이 떨어져서 출발을 하거나 뭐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내일 개파락 출발, 시장이 약간의 개파락 출발, 그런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흔들다가 또 방향 잡고 갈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높은 거예요. <coughs> 그걸 또 기관들이 받아준 거고. 결국에는 매, 선물 매도는 개인들의 몫이었잖아요. 음. 왜, 개인과 외국인의 전형적인 반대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지금 사고 있지만 나중에 떨어지는 쪽을 응원하고 있는 거고, 지금은 올라도 나중에는 결국에는 폭락할 거다라는 것에 어, 베팅을 하고 있는 거고, 외국인들은 지금은 너희들 열심히 살아, 난 팔게. 그러나 나중에는 많이 올라갈 거야 라는 쪽에 판을 깔고 있는 겁니다. 어느 쪽에 붙어야 되겠어요. 음. 어쨌든 오늘 인버스를 보고 너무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오늘도 저렇게 사는구나. 이거 어디서 그냥 강제로 그냥 클릭시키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 너무 심하네요. 좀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진짜. 왜냐면은 이게 소중한 우리나라 개인들의 돈이, 돈 아니겠어요? 좋은 시장엔 돈 못 벌고, 이제 인버스를 팔기로 결정한 시점은 언제냐면요, 시장이 큰 조정을 어느 정도 주려고 할 때, 좀 올라가서 많이 더 올라가서 주려고 할 때, 아씨 인버스 안 되겠다, 이제 도저히 못 참겠다, 이제 인버스 좀 올라갈 건데 그때 되면 도저히 안 되겠다, 인버스 팔고 이제 종목들 아 활발한 거 고점 딱 찍어서 또 합니다. 시장이 이제 또 조정을 받고 인버스는 올라가는데 또 종목의 고점이 올라타가지고 또 헤매고 있는 거예요. 계속 개인 돈 갉아먹기입니다. 개인 돈이 지금 예탁금이 사십칠조 원까지 들어와 있는 엄청난 시점이에요.
노는 돈이 그 예수금, 예탁금 너무 많은 시-, 시기예요. 근데 낭비되고 있어요. 마치 시장을 엄청나게 끌어올, 개인들이 사서 끌어올리는 것처럼 언론은 헷갈리게 만듭니다. 개인들이 지금 일반적인 종목을 움-, 어, 타고 있는 게 아닌데 삼성전자나 인버스에만 묶여 있는 건데 거기에만 몰빵 투자가 되고 있는 건데 대부분의 자금이. 하여튼 좀 속상한 부분이죠. 어, 속상한 부분이죠. 개인들의 그래도 우리나라 국민들의 돈인데 그것도 그게 자꾸만 외국인들에 의해 갉아먹고 있는다는 점, 그것도 혹은 인버스 같은 경우는 기관들과 지금 어, 물량 교환이 일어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하여튼 조금 뭐 안 그래도 자영업자 힘들고 경기 어려워서 어? 일도 못, 일자리도 잃으신 분도 많고 이런데 주식에서도 그걸 이제 주식 투자 해보겠다고 왔는데 인버스나 사고 있고 이렇다는 겁니다. 너무 속상한 부분이에요. 하여튼 오늘은 코스닥이 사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어, 기염을 토했습니다. 오늘 완전 기록적인 수치 계속 매일마다 기록을 갈아엎고 있어요. 역사적인 순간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 역사적인 순간에서는, 어, 계속 우리, 우리 하는 계속 수익을 내고 계속 계좌는 좋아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정상입니다. 어, 그런, 그런, 어, 포지션으로 가져야 되고요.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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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 얘기했네요. 옵션 만기를 오늘 자, 잦은 변동성이 심했지만, 어, 결국에는 올라오면서 끝났고, 이 올라온 것 때문에 내일 조금 조정되면서 시작할 거다. 어, 그래도 탄력은 이어지는 중이다. 그래서, 음, 제 생각에는 이 정도 탄력이 강해지면 여기까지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고 봅니다. 어, 하지만 이 오일선을 보면서 출렁임에 주의를 해야겠죠. 하지만 개인들의 저 인버스 포지션을 보니까, 어, 상승 방향으로 계속 생각하고, 혹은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냥 강세, 강세장에 아, 알맞는 매매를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전략대로 제가 이끌어 드릴 거고요. 오늘도 수익 실현한 종목도 꽤 있고, 에이프로젠 제약도 오늘, 음, 급등 나와서, 어, 고점 라인, 최고점 라인에 매도해서 단기로 엊그제 들어간 거, 이거 우려먹기를 좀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어, 굉장히 많이 한 종목인데 옛날부터, 어, 이것도 하고 있고, 어, 교체한 것도, 교체한 것도 흐름 좋게 끝났습니다. 어, 뭐 지금 뭐 그냥 매도가 사-, 솔직히 많이 없어요. 어, 수익 실현 매도가 많이 없습니다. 그냥 끌고 가는 중이기 때문에. 어, 맨날 매도하고 매도하고 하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끌고 오는 게 훨씬 나은 그런 시장이라고 봅니다. 골고루 분산해서 끌고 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삼월 십구일부터 지금까지 흐름을 보세요. 걔를 중간중간에 짧게 짧게 오 퍼센트 오 퍼센트씩 끊어서 먹는 게 나아요. 분할해서 밑에서부터 지금까지 들고 오는 게 나아요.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직장인 기준에서 들고 오는 게 나을 겁니다. 괜히 엇박자 탈 우려도 없고. 저는 그거를 지금 끌고 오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시장을 분석해 가면서 시장의, 시장의 흐름, 외국인 포지션 계속 봐드리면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끌고 가시라. 시장은 V반등으로 가려고 한다. 전략, 이 전략에 대한 시장, 시황에 대한 전략이 수립이 되어야만, 되어야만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오늘 수급 대북주가 조금 비료 쪽, 사료 비료 쪽에서 조금 움직였는데 대장은 대유였고요. 원래 늘 대장으로 보였던 경농이 오늘 좀 뒤처져서 움직였습니다. 그쪽도 움직이는 거 보니까 대북주들도 슬슬 다시 수급을 일으킬 수 있는 시기 순환될 거예요. 코로나 대북주 정치주, 코로나 대북주 정치주, 코로나 대북주 정치주 순환되면서 그 다음으로 이제 총선이 끝나면 정책으로 넘어갑니다. 정책 어떤 거? 뭐 신공항으로, 오늘 신공항 쪽 움직였죠. 신공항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다음, 그 다음에 뭐 수소차 얘기도 나올 수도 있는 것이고, 뭐 파이브지 또 나올 수 있고, 어, 또 사 차 산업 쪽으로 음, 로봇, 드론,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것들 다 묶어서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음. 총선이 끝나면 정책 기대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다음 대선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대선주가 핵심이죠. 어, 주식 투자의 꽃은 대선입니다. 테마의 꽃은 대선. 대선 오 년마다 오는 대선 시즌, 저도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어요. 어, 한 내년도에 승부처가 나올 것 같아요. 어, 그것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 대선주 때 누가 잘 먹겠어요. 전략적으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전략적으로 음, 뭔가 설정해가지고 끌고 가는, 끌고 갈 수 있는 게 승자입니다. 결국엔 대선주도 찔끔찔끔밖에 못 먹으면 대선주 오 년 기다려서 뭐 합니까? 물론 대선판이 항상 과거랑 똑같지는 않을 거예요. 이번에는 음, 뚜렷한 주자도 뭐 솔직히 예전만큼은 나오지 않았고 나오지 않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만큼 또 그걸 또 해결하는 게 또 제 임무니까 또 그렇게 편안하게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대선 시즌은 준비를 해서 먹어야 돼요. 그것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중간에 요, 그 시기가 되면은 다 안내해 드릴 겁니다. 어, 영상을 녹화해서 하든. 그 다음에 다른 거 볼 게 있나? 그냥 오늘은 그냥 요약하면 옵션 만기일이라서 어, 분봉이 오르락 내리락 심해, 심해서 좀 피곤했지만 결과적으로 증시는 종가까지 끌어올렸고, 뭐 내일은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 아침에, 하지만 개인들은 음, 떨어진다라는 기대감에 그래서인지 그냥 누군가 아니면 인버스를 자꾸만 사라고 뭐 강요를 하나, 동학개미운동이랍시고 지금 인버스를 계속 사들이는데 진짜 갈 때까지 가보자인 것 같아요. 누가 이기나 해보자. 어, 네가 이기나 내가 죽나 네가 죽나 해보자 하는 식으로 지금 인버스만 죽어라 사들이고 있는데, 어, 피 보는 건 개인들일 겁니다. 어, 그거 미련 버리시고 시장 흐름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어, 자, 요 정도로 마칠게요. 오늘 짧게. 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은 금요일이네요. 어, 붉은 모드 한번 더 보여주면서 주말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밤은, 어, 미국 증시가 휴장이네요. 오늘까지는 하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